그 사람만 생각하면 아직도 화가 나고 억울하고 잠이 안 옵니다. 혹시 이런 감정 지금 겪고 계신가요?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건 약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상처받았기 때문입니다. 나를 더 강하게 만들 에너지로 바꾸는 나를 다스리는 열 가지 방법을 나눠볼게요. 일. 복수심은 신호. 감정부터 인정하기. 복수하고 싶다는 건 지금 내가 아프다는 신호예요. 그 감정을 무시하지 말고 그래, 나 진짜 힘들어하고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이. 나에게 물어보기. 정말 그 사람이 내 삶의 중심이어야 할까? 지금 이 감정은 내 시간과 에너지를 그 사람에게 주는 행위예요. 그 사람은 내 인생의 주인공이 아니에요. 삼. 감정 쓰레기통 만들기. 써버리고 찢어버리기. 하고 싶은 말, 욕, 분노 전부 종이에 써보세요. 그리고 찢거나 불태우세요. 마음이 훨씬 빨리 가라앉습니다. 사. 심호흡과 명상. 깊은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보세요. 내 마음의 파도가 잔잔해질 때까지 감정을 컨트롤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오. 지금에 집중하는 연습. 복수심은 대부분 과거에 묶여있을 때 생겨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면 마음은 놀라울 정도로 가벼워집니다. 움직이는 활동을 해보세요. 육. 상대방과 심리적 거리두기 하기. 에스엔에스, 연락처, 사진. 그 사람을 떠올리게 하는 모든 것들과 거리를 두세요. 마음이 아니라 환경을 먼저 바꾸는 것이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칠. 성장의 거울로 삼기. 나는 무엇을 배웠는가? 상처만 남은 일이 아니라 배운 게 있을 거예요. 내가 더 단단해지고 사람 보는 눈이 생기고 자신을 더 잘 알게 되었다면 그 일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십. 복수보다 더 멋진 선택. 나 자신을 더 사랑하기. 복수는 상대를 무너뜨리는 일이지만 자기 사랑은 나를 일으켜 세우는 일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그 사람보다 더 중요한 나 자신에게 집중해보세요. 복수심은 누구나 느끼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휘둘릴 필요는 없어요. 오늘 방법을 통해 여러분이 다시 내 삶의 주도권을 되찾길 응원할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도 있으니 공유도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